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사이콜로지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어, 불안, 뭐 우울, 화남 이런 감정들에 대해서 어, 자꾸 이제 바라보는 연습을 우선 하자, 비판 없이 그런 어떤 접근법을 처음에 세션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 어, 근데 이거는 정상적인 반응이 아니고 나를 힘들게 하는데 왜 자꾸 이거를 비판 없이 그냥 받아들이라고 하느냐라고 이제 얘기를 물어보세요. 근데 저번 비디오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우선은 거리를 두고 바라봐 줘야 우리가 걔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우리 안에 생긴다. 걔네한테 압도를 자동적으로 당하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비슷한 맥락에서 하지만 다른 어떤 접근법으로 어, 이 얘기를 풀어보려고 해요. 어, 제가 항상 그 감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뭐 이제 이게 parenting, 그 자녀 교육할 때 어린 아이들, 자녀들의 어떤 감정 어, 이슈가 있을 때 그런 걸 어떻게 우리가 육아를 해줄 수 있는지 얘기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의 감정을 얘기할 때도 그렇고, 성인으로서의 어, 항상 얘기하지만 좋고 나쁜 감정은 없다. 이렇게 labeling을 하면 안 된다. 좋고 나쁨으로 나누면 안 된다. 모든 감정을 그냥 인간의 경험으로, 자연스러운 경험으로, 아이고야. 이게 이렇게 거슬리네요. 어, 그, 이런 것도 이제 거슬리는 것도, 어, 어떤 보면은 우리가 나쁜 감정, 부정적인 감정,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 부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요렇게 평가적인 단어를 쓰지 말자, 감정에는 그 얘기를 항상 하는데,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울, 불안, 이런 뭐 화남, 예를 들면 이런 불편한 감정, 부정적이고 나쁜 감정이 아니라 불편한 감정을 경험할 때 그 불편한 감정들이 가끔은 우리한테 이제 상처가 될 때 아니면 우리의 기능을 마비시키거나 아니면 우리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그런 조금 정말 부정적인 방향으로 불편한 감정이 작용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나눠서 생각을 해볼 것이며 어떻게 다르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자, 요렇게 봅시다. 인간은 모든 감정을 다 경험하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좋은 감정만 계속, 좋은 감정이래. 즐거운 감정, 뭐 유쾌한 감정, 기쁨, 행복감, 뭐 편안함, 아니면은 뭐 사랑, 어, 뭐 짜릿함, 이런 종, 긍정적인 감정만 계속, 저도 자꾸 그런 말을 쓰네요. 긍정적인, 그러니까 육, 어, 뭐, 유쾌한 감정? 어, 편안한 감정들만 자꾸 요렇게 경험을 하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심리적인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불편한 감정도 편안한 감정도 즐길 수 있는 감정도 모두 다 같이 느낄 수 있어야 어떻게 보면 인간으로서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너무 그 부정적인 감정을, 아니 불, 불쾌한 감정을 자꾸 억누르면 어, 그런 어떤 유쾌한 그 이렇게 기분 좋은 감정들도 같이 억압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어 어떤 자기 감정을 너무 불편하니까 그걸 다루는 법을 모르니까 그걸 이렇게 억제하는 방향으로 자기가 coping mechanism을, 대처 방법을 사용해 오신 분들은, 억압이라는 방법, 기제를 사용하신 분들은 어느 순간 이렇게 얘기해요. 긍정적인 감정이라든지 유쾌한 감정조차 느끼지 못하게 됐다. 그래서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든다. 그래서 불쾌한 감정을 억누르면 그런 어떤 유쾌한 감정도 같이 억눌러진다. 유쾌한 감정을 즐기려면, 누리려면 불쾌, 어, 좀 불편한 감정들도 같이 패키지로 따라온다라는 거를 염두에 둬야 된다. 그리고 또 불편한 감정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감정을, 모든 감정을 느끼게 설계가 된 이유는 그런 불편한 감정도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설계가 된 건데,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예를 들면 뭐 불안이라든지 아니면 우울이라든지 화남이라든지 그건 뭔가 우리한테 시그널을 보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뭔가 불안해진다면 갑자기 어떤 상황, 특정 상황에서 뭔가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 안전한 상황이 아니구나라는 어떤 메시지를 우리한테 주는 거고, 뭐에 대해서 화가 난다면 아, 뭔가 이 상황이 나한테 이렇게 합리적으로 돌아가지 않고 내가 상황을 좀 더 픽스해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어떤 사인을 나한테 주는 거구나. 그래서 화라는 감정이 우리한테 에너지를 주기도 해요. 상황이나 상황을 픽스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우리의 요구를, 욕구를 이렇게 communicate 할 수 있게. 너가 이렇게 행동하는 거는 나한테 이런 영향을 미치고 이거는 너가 요렇게 다르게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액티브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어, 연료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화남도. 우울함은 뭔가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나를 이렇게 어, 막고 있구나. 내가 뭔가 갇혀있는 상황에 갇혀버린 어, 느낌, 코너에 몰린 느낌을 갖게 하는 어떤 지금 상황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요런 어떤 메시지를, 아주 중요하고 필요한 메시지를 주는 감정들이라는 거죠. 불편한 감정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되게 습관적으로 딱히 별 이유가 없는데도 계속해서 불안함이 존재를 한다든지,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불안함, 모든 상황에서 특정한 상황 자극이 없는데도, 어, 아니면은 그냥 정말 상황 자극이 없는데도 그냥 항상 계속 그 우울감이 있다든지. 그래서 그런 화남도 그래요. 어, 모든 순간에 너무 그냥 계속 화가 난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게 우리의 기능, 일상생활의 기능, 우리가 우리한테 주어진 한 번의, 단 한 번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되는, 우리가 그 감정들의 마비가 돼버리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되는, 오게 된다면, 그런 수준에서 우울, 불안, 뭐 화남 이런 불편한 감정을 경험하고 계신다면, 나의 기능에 지장을 주는, 내가 내 삶을 살아갈 수, 제대로 맘껏 어, 내 스타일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데 장애물이 되는 수준으로 불편한 감정이 나한테 그렇게 상시로 수시로 압도적으로 찾아온다면, 그렇다면 그때는 이 감정들이 나한테 뭔가 메시지를 주는구나 라고 해서 걔네, 걔네를 어떤 이렇게 인포메이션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 어, 요거는 뭔가 내가 다른 대처 방법을 찾아야겠구나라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전 세계적으로 그 정신건강에서 사용되는 백과사전, 어떻게 보면 진단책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뭐 다른 이제 시스템도 하나 더 있지만 주로 이제 디에스엠 파이브로 많이 이제 그 진단, 정신질환 진단을 이제 내리거든요. 그게 이제 그 기준 책인데, 기준 그 가이드라인인데, 거기에 따르면 모든 심리 질환들, 그 진단들에서 꼭 들어가야 되는 어, criteria 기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능에 장애를 주느냐예요. Impairment in functioning. 나의 어떤 내 삶을 살아가는, 내 기본적인 나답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지장이 오느냐, 나의 이런 마음의 힘듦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냥 그 불편한 마-, 감정들을 뭔가 이게 지금 나한테 메시지를 주는 거구나, 요렇게만 바라볼 게 아니라 어, 플러스로 이걸 어떻게 managing을 할 것인가, 나의 어떤 이런 습관적으로 어, 완전 자동적으로 계속 나한테 이렇게 압도하고 있는 이 불편한 감정을 어떻게 다뤄줄 것인가 초점을 맞춰보는 접근법이 더 필요하다라고 어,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shame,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이제 자책이나 아니면 어, 뭐, 어, 수치심, 이거는 되게 독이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우리 스스로가 마음에 안 들고 우리가 경험하는 내적 경험들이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우리를 자책하거나 우리 스스로를 인간적으로 수치심을 갖지는 말자. 이제 그것만은 우리가 피하자라고 하는데, 어떨 때는 죄책감과 수치심조차도 되게 기능적으로 쌓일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이제 뭔가 수치심을 느끼거나 죄책감을 느낀다는 거는 내가 한 행동이나 아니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모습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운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불만족스러운 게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감정인데, 그 불만족스러운 거를 aware 한다는 거는 어떤 내가 더 발전 가능성, 개선 가능성을 있는 그 부분을 우리한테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제, 저한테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근데 제가 세션 안에서 프로페셔널하게 아니면 윤리적으로 뭔가 perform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날 되게 자책하는 모드로 이제 갖게 되고 수치심까지 느끼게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게 자책이나 나라는 인간이 쓸모가 없다라는 그런 지나친 수치심으로 가서 그걸 믿어버리는 거는 우리가 내가 방지를 해야 되지만, 최소한 그런 감정이 자동적으로 올라오면 아, 뭔가 내가 나의 practice에 있어서 조금 교정할 부분이 있구나, 발전할 부분이 있구나, 내가 정말 열정을 갖고 있는 분야인데 내가 여기서 어 뭔가 내 기준에 합당 맞는 정도로 내가 뭔가 못한 게 있구나. 그거는 자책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나를 쓸모없는 인간으로 완전 이렇게 나락으로 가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부분, 발전해야 하는 부분, 그런 거에 대한 메시지를 주는 걸로 사용이 될 수 있는 거죠. 제 죄책감과 수치심이. 그러면 어, 죄책감과 수치심에 압도당해서 나를 갉아먹는 게 아니라 이걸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의미를 추구하고 내가 가치를 두는 내 이 삶의 이 분야에서 좀 더, 어, 나답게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 어떻게 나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 요렇게 건설적인 방향으로 어, 저의 포커스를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불편한 감정은 어느 정도는 function이 있고 기능이 있고 메시지를 주는 부분이 있지만 우리가 우리답게 우리한테 한 번 주어진 삶을 정말 가장 어, 만족스럽게 살기 위한 그런 어떤 메시지를 준 재료가 되기도 하지만 그게 내 기능을 마비시키는, 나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얼어붙게 하는 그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그거는 어 그냥 걔네한테 뭔가 메시지를 얻으려고 정말 이 세상이 막 정말 위협적이야, 아니면 모든 사람들은 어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내가 적대적으로 싸워나가야 돼, 이런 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걸 믿어버리는 게 아니라 어, 매니지먼트, 이게 자꾸 버릇처럼 습관처럼 나오는 거를 막는 그렇게 가야 되죠. 사람마다 다 달라요. 뭐가 어떤 접근법이 필요한지 그 수준으로 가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인지적인 수준에서의 작업, 예를 들면 내가 그냥 자동적으로 믿고 있는 어떤 신념이나 아니면 어, 생각들, 어, 믿, 그런 믿음? 제가 믿음을 했나요? 신념, 믿음, 체계 이런 것들을 한 발짝 떨어져서 재평가해보고 좀 더 밸런스 있는 방식으로 어, 이렇게 생각을 도움이 되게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어떤 과거에 어떤 트라우마에서 오는 반응이라면 그 트라우마, 내 기억 속에 저장된 트라우마를 다시 안전한 공간에서 꺼내서 얘를 지금의 나, 이 트라우마를 경험한 그 당시의 내가 아니라 그 vulnerable하고 취약한 내가 아니라 그건 이제 내 기억 속에서 남아서 계속 이 나한테 반응을 일으키는 거니까 어, 한 발짝 떨어져서 지금의 나로, 달, 조금은 달라진 나로, 어, 그래서 다시 재평가해보고 다시 스토리를 써보고 그래서 이 기억을 프로세스하는 방법, 그런 게 이제 필요할 때도 있고, 그건 좀 더 이제 정서적인 측면의 작업이겠죠. 아니면 정말 단순하게 기본적인 수준에서 몸 반응이 너무 강하게 나온다. 예를 들면 패닉 어택 같은, 공황장애 같은, 아니면은 뭐 불안이나 우울도 항상 몸의 반응으로 먼저 올 때가 더 많은데, 그 몸의 반응을 우선은 좀 내가 이렇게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그런 좀 더 기본적인 수준에서의 음, 원시적인 수준에서 방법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호흡법이라든지 아니면 어 정말 이 순간에 그냥 나를 안정시키는, 몸을 안정시키는 그런 방법들, body scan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순간 그냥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있을 수 있는 법, 이 순간에 경험하고 있는 나의 모든 내 내적 경험, 외적 경험, 이런 어떤 감각적 경험 이런 거를 그냥 바라보는 그런 약간 grounding 테크닉이라고 하는데 안정기법 요런 게 필요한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어 emotional 그 regulation, 감정 조절 방법 중에 하나로 어 그냥 그 불편함과 있어 보는, 그 스트레스랑 그냥 그걸 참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 연습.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때 거기에 바로 압도당하는 게 아니라 그 불편함하고 한번 같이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키우는 거, 아니면은 뭐 중독의 이슈라면 그 중독 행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올라왔을 때 그 욕구의 어떤 이런 웨이브, 파도를 한번 그냥 이렇게 지켜보면서 따라가 본다든지 그 파도랑 그냥 있어 보는 거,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사람마다 그건 이제 약간 행동 기법. 뭐 불안의 경우에는 내가 정말 불안해하는, 불안을 더 많이 야기시키는 상황에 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스텝별로 단계별로 어, 조금 더 수위가 낮은 부분부터 나를 조금씩 조금씩 노출시킴으로써 이걸 자꾸 회피해서 나의 불안을 더 이렇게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어, 나를 노출시킴으로써 어 이게 나를 죽이지는 않네. 어, 내가 이거를 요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괜찮을 수 있네. 그럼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노출 치료, 행동적인 방법이 쓰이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내 과거 탐색을 함으로써 내가 어린 시절에 경험한 것들, 어린 시절에 들은 메시지들이 어, 나한테 지금 이런 감정 반응이라든지 몸 반응이라든지 인지 반응을 자꾸 일으킨다면 그걸 약간 schema therapy를 이용해서 그런 과거에 나 아니면 내 안에 존재하는 그 상처받은 어린 아이 치료, 요런 어떤 방법을 취할 수도 있고요. 뭐 정말 다양한 심리 그 도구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 좀 약간 개인적인 어떤 접근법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의 성격과 내가 살아온 삶과 이런 거를 모두 통합했을 때 지금 나의 약간 pathological한 그런 수준의, 그러니까 이렇게 병리적인 수준의 나의 불편한 감정들을 어떻게 다뤄줄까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의 맞춤형으로.
그게 바로 일 대일 테라피가 정말 필요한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제너럴한 이렇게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심리건강 어떤 어드바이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책을 읽으면서 스스로 이렇게 팁을 얻는다든지 그런 방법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일반적인 도구들을 알려주는데 그 중에서 뭐가 나한테 지금 필요하고 뭐가 나한테 맞는지는 그거는 이제 일 대일 상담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탐색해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잘 알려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도 그거를 사용해 봤을 때 나한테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냥 지금 내가 그 방법을 쓰기에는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게 뭔가 지금 내가 겪어온 삶에는 이 상황에는 뭔가 핀트가 약간 안 맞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어 일 대일의 탐색이 약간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뭔가 이런 일반적인 어떤 제너럴한 어드바이스를 주는 이런 책이라든지 비디오라든지 강연이라든지 이런 걸 듣고 써먹어 봤는데 안 먹힌다 그래서 그거를 좌절하시고 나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 대일 테라피가 그럴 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어, 일 대일 테라피에서도 뭐 카운슬러들, 뭐 그냥 상담가 호주에서는 또 있고 사이콜로지스트 이렇게 국가에서 공인한 제대로 제대로 된 트레이닝이라기보다 뭔가 그 의료인으로서 활동하는 그런 사이콜로지스트도 이제 therapist고 뭐 뭐 music therapist, 음악 치료, 미술 치료 이런 여러 이제 이 전 정신 건강을 다룰 수 있는 서비스 제공한 사람들 그룹이 있는데 뭐 어떤 트레이닝을 받았고 뭐 어, 어느 정도로 이 자격증 규제가 되고 이런 건 상관없이 어 자기한테 이제 도움이 되는 자기랑 맞는 therapist를 치료자를 찾으면 되게 thank you인 건데 그 치료자들을 찾을 때 염두에 두실 거는 이렇게 나의 개인적인 상황을 고려해주고 내가 어떤 접근법을 사용했는데 잘 안 맞는다고 뭔가 잘 안 된다고 얘기했을 때 그거를 이렇게 punishing 하거나 이렇게 어 비판하지 않고 뭐가 힘들까? 뭐가 이 접근법을 사용했는데 너한테 안 먹혔을까? 그거를 오히려 궁금증을 가지고 같이 접근해주는 그런 치료자를 찾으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치료자들이 어 이거 무조건 넌 이걸 해야 돼. 넌 무조건 요가를 해야 돼. 넌 무조건 mindfulness를 해야 돼. 넌 무조건 뭐 breathing technique 그 호흡법을 연습해야 돼. 어, 그거 안 하면 너는 다시 뭐 이 anxiety에 굴로 빠지게 될 거야. 요런 식의 어떤 조건부, 이걸 안 하면 안 된다. 뭐 should, must 막 이런 식의 절대적인 어떤 그 접근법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그게 나한테 오히려 두려움을 가져두게 된다면, 그래서 그거 그 practice를 안 하면 나는 망하는구나라는 그런 두려움을 갖게 되는 그런 메시지를 만약에 세션에서 받게 된다면 그거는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therapist가 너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어, 항상 그런 개인적인 어려움에서 내가 도움을 받고 있는데 그 도움이 안 먹혀서 그 안 먹히고 내가 안 나아지는 거에서 뭔가 힘들고 좌절감을 느끼신다면 어 그럴 때 뭔가 그 그런 어려움조차도 되게 개인적인 접근법으로 나한테 맞춤형으로 온전한 궁금증을 갖고 내 안에 그런 장벽들을 같이 탐색하는, 그러니까 절대적인 답을 얘기하지 않는 어 그런 게 정말 맞는 접근법이라고 저는 이건 백 퍼센트 확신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오늘 얘기했네요. 하나는 음, 우리의 불편한 감정들은 다 그 기능이 있고 우리한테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감정이니까 우리가 불편하다고 해서 모든 감정들을 나쁘다라고 평가하면은 안 되지만, 불편한 감정들 중에서 우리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수준으로 가게 된다면, 그리고 아주 습관적으로 어, 팽배하게 내 안에 계속 존재를 한다면, 그럴 때는 약간 매니지먼트에 더 초점을 두는 게 좋고, 그 매니지먼트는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인 증거 기반 알려 증거 기반이 되는 그런 심리적인 도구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나의 지금 나의 상황에 나한테 잘 맞는 방법은 되게 individual하게 개인적으로 찾아나가시는 그런 여정이 돼야 된다. 그걸 혼자 이런 어떤 자료들을 보고 깨달을 수 있다면 혼자 이렇게 사용을 하셨, 하실 수 있지만, 만약에 어떤 접근법이 나한테 맞는지 그거에 대한 어떤 깊은 이해를 내가 스스로 얻기가 힘들다 하면 그땐 일 대일의 치료자를 찾는 게, 치료를 찾는 게 중요하고, 일 대일의 치료자를 찾을 때는 절대적인 답을 얘기하는 사람, 이것만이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어, 이걸 안 하면 망한다라는 어떤 조건부의 어떤 그런 두려움, 이런 메시지를 받, 받는 그런 어떤 어, 세션을 갖게 된다면 어떤 치료자라든지, 그러면 이제 그런 거는 약간 이게 맞나 나한테? 어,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어, 치료자를 고르는 약간 팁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두 가지 메시지를 어, 전달하느라 조금 더 길어졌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나 질문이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더 다뤄보고 싶은, 듣고 싶으신 주제가 있으면 어, 자유롭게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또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